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 깊은 영감을 불어넣어줄 오프라 윈프리의 7가지 명언을 소개하려 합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우리 내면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줍니다. 가장 큰 모험은 꿈을 꾸는 것이다. 오프라는 우리에게 가장 큰 모험은 현실의 벽에 갇히지 않고 꿈을 꾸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꿈을 꾸는 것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그 꿈을 향해 용기 있게 나아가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하다. 힘든 시기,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과소평가합니다. 하지만 오프라는 당신 안에 무한한 힘이 있다고 말합니다. 시련 앞에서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합니다. 실패는 없다. 단지 배움일 뿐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프라는 실패를 또 다른 배움의 기회로 여겼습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더욱 성장하는 발판으로 삼으세요. 감사는 모든 것의 시작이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매일 감사하는 습관을 통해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이 아는 것을 하라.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고 그 길을 따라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진실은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이다. 진실은 우리를 억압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자신을 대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진실함을 유지하세요. 당신의 삶을 살아라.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세요. 오프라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 자신다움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프라 윈프리의 명언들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삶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오늘 소개한 7가지 명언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빛나는